이번 시편은 전도서 십 장의 내용을 다루며 죽은 파리 하나가 향기로운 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처럼 작은 어리석음 하나가 어떻게 지혜와 존귀를 망가뜨리는지에 대한 솔로몬의 날카로운 통찰을 묵상합니다. 또한 지혜로운 자와 우매한 자의 길, 그리고 어리석은 통치자가 다스리는 나라의 비극을 통해 랍비들은 일상 속 작은 선택의 중요성과 참된 지혜의 가치에 대한 깊은 가르침을 이끌어냅니다. 고대의 지혜가 살아 숨쉬는 광야의 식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샬롬. 오늘 우리는 전도서 라바 십 편으로 여정을 이어가며 전도서 십 장에 기록된 솔로몬의 날카로운 경고, 즉 작은 어리석음이 지혜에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에 대해 묵상하고자 합니다. 솔로몬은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하느니라고 말하며 평생 쌓아온 지혜와 명예가 단 한 번의 어리석은 행동으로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경고합니다. 랍비들은 이 말씀을 통해 일상 속 작은 선택의 중요성과 지혜로운 자와 우매한 자의 근본적인 차이, 그리고 어리석은 통치자가 다스리는 나라의 비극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먼저 오늘 지혜의 바탕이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성경 전도서 십 장 일 절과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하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죽은 파리라는 매우 시각적인 비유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아무리 값비싸고 향기로운 기름이라도 죽은 파리 한 마리가 빠지면 그 전체가 썩어 악취를 풍기게 됩니다. 랍비들은 이 죽은 파리가 바로 예체르하라, 즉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악한 충동을 상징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미드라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평생을 지혜롭게 살아온 사람이라도 단 한순간의 악한 충동, 즉 작은 우매에 굴복하면 그의 모든 지혜와 존귀가 더럽혀지고 만다. 이는 우리에게 작은 죄의 파괴력에 대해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랍비들은 여기서 오른쪽이 생명과 지혜, 긍정적인 길을 상징하고 왼쪽이 죽음과 어리석음, 부정적인 길을 상징한다고 해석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본능적으로 선한 길을 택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항상 잘못된 길로 기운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라고 말하며 어리석은 지도자가 다스리는 나라의 비극을 한탄합니다. 랍비들은 이 구절이 지도자의 자격이 혈통이나 부가 아니라 오직 지혜에 있어야 함을 강조한다고 보았습니다. 내가 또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방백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이 전도된 모습은 사회의 질서가 완전히 무너졌음을 상징합니다. 말을 탈 자격이 없는 어리석은 자가 높은 자리에 앉고 마땅히 존경받아야 할 지혜로운 자가 낮은 자리에 처하게 되는 것은 그 사회가 겪는 가장 큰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탈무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머리가 되어야 할 자가 꼬리가 되고 꼬리가 되어야 할 자가 머리가 되는 세대는 저주받은 세대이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랍비들은 지혜로운 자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은혜, 헨, 즉 호의와 기쁨, 치유를 가져다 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말은 공동체를 세우고 사람들에게 힘을 줍니다. 반면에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어리석은 자의 말은 결국 자기 자신을 파멸로 이끕니다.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그의 말은 어리석음으로 시작하여 결국에는 모든 것을 파괴하는 광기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미드라시는 뱀의 비유를 듭니다. 뱀이 흙을 파헤치면 결국 그 안에 자기가 묻힐 구덩이를 파는 것과 같다. 우매자의 말도 이와 같다. 솔로몬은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고 경고합니다. 랍비들은 이 구절이 말의 책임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은밀하게 한 말이라도 결국에는 드러나게 되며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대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줄까요? 첫째, 죽은 파리의 경고는 오늘날 더욱 강력하게 다가옵니다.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시대에 단 한 번의 어리석은 말이나 행동이 평생 쌓아온 명성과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음을 우리는 매일 목격합니다. 둘째, 우리는 우리 사회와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과연 지혜로운 자인지 아니면 말을 탄 종은 아닌지 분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든 지혜와 겸손으로 섬기는 리더십을 추구해야 합니다. 이제 이 깊은 깨달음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작은 어리석음이 얼마나 큰 파멸을 가져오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안에 있는 죽은 파리와 같은 악한 충동을 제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이 지혜와 존귀로 가득 차게 하소서. 저희의 입술을 지켜주시어 다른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은혜로운 말을 하게 하시고 저희 자신을 삼키는 어리석은 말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겸손과 지혜로 섬기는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작은 죄와 어리석음을 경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지혜롭고 은혜로워 여러분 자신과 공동체를 세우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는 말씀을 다루는 전도서 라바 십일 편으로 여정을 이어가겠습니다. 광야의 식탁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샬롬.